음.
야, 찐이다, 찐.
찐!
네.
네, 찐이죠, 찐.
백 퍼센트.
네.
토마토 주스.
자, 네.
이야, 잘 먹겠습니다.
네.
가져가도 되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가치쿡. 안녕하세요. 같이 같이 가치쿡입니다. 교회 동생과 피디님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귀한 과일을 제게 주셨어요. 직접 농사지은 자두 그리고 복숭아, 완전 대박이죠. 판매하고 있는 상품도 주셨지만 낙과도 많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가치쿡도 그분들에게 드릴 특별한 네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홍대에서 신촌 사이에 전설의 식빵집 김진환 제과점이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알아요. 왜 전설의 식빵인지요. 가게 앞에 잠시 주차가 가능하지만 복잡할 시에는 농협 하나로마트 신촌점 주차장을 이용하세요. 삼십 분에 이천 원이고요. 주차장에서 김진환 제과점까지 도보로 오 분이면 도착해요. 안 자른 거 세 개.
안 자른 거로 세 개.
네, 네, 네. 자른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네. 저 앞에 홍대 다닐 때부터 갖고 왔었는데. 네. 통식빵 아니면 잘려진 거 선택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보세요. 통식빵은 아직도 따뜻해요. 대박 대박. 방문 시 웬만하면 따뜻한 식빵을 만나실 수 있고요. 사자마자 냉동실에 바로 올리면 오랫동안 보관도 가능합니다. 택배도 발송하신다고 하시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잼 담을 병은 소독해줄게요. 토치로 왕! 뚜껑도 해줘야죠. 준비 끝! 베이킹 파우더로 깨끗이 닦아주고요. 식초로 소독도 해줄게요. 아보카도 자르듯이 자르면 과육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자, 복숭아도 베이킹 파우더. 요것도 아보카도 건법 간단하죠? 복숭아는 껍질 까줄게요. 한 판 더 해야 되겠다. 손이 다 아, 풀었어요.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맛있게 드셔야 됩니다.
자, 이제 잼을 만들어 볼게요. 나머지는 믹서기에 갈아서 액체로 만들어서 넣어 주겠습니다. 액체가 아래에 있으면요, 좀 더 쉽게 쫄 수 있습니다. 복숭아도, 아참, 그냥 통으로 집어넣어도 되겠다. 왜 자르고 있었지 여태까지? 공간이 부족해서 어차피 잘라줘야 돼요. 자, 이거는 이따가 요거 좀 쫄아갖고 숨 좀 죽으면요, 믹서기로 갈아서 넣어버리겠습니다. 보통 과일 설탕 비율을 이 대 일로 잡습니다. 하지만 전 자두잼은 새콤한 맛 중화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일 킬로그램만 복숭아잼에 고작 구백오십 그램 썼습니다. 엄청 줄였죠, 설탕량을요. 그러나 엄청 오래 졸여야 한다는 단점이 남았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거 전부 집어넣고요. 밤새자. 지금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십구 분입니다. 여덟 시 십구 분에서 시작해서 이거를 최대한 졸여볼게요. 열 시 삼십육 분입니다. 열 시 삼십육 분. 아홉 시 오십 분쯤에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복숭아 잼입니다. 잼이 흐르지 않죠? 요건 자두잼입니다. 자두잼은 조금 더 뻑뻑하게 됐네요. 아까 소독했던 병에다가 담아볼게요. 뚜껑을 닫자마자 이렇게 뒤집어서 놔두면요, 진공 상태가 돼요. 야, 허! 허! 서른아홉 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가 좀 넘었네요. 와우, 오늘 <laughs> 생각보다 많이 걸렸어요. 이렇게 그대로 식혀줄 거고요. 저는 아마 퇴근이 더 늦어질 것 같습니다. 이걸 어느 정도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또 변질되면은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 아, 일단 복숭아잼, 자두잼 모두 환상적입니다. 저는 설탕량을 정말 줄이고 엄청 많이 졸였죠. 그래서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중에 파는 잼보다는 약간 이렇게 묽은기가 남아 있어요, 냉장고 속에서도요. 그럼 바로 이 잼하고 전설의 식빵으로 이삭토스트 스타일의 토스트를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 아까운 잼 쓸까봐 너무 꽉 잠갔나 봐요. 아, 오. 이렇게 따서 드세요. 신선함은 중요하니까. 아이씨. 음. 우후. 정말 맛있어요. 복숭아 향이 확 나는데, 음, 마요네즈의 부드러움이 뒤를 감싸주네요.
되게 힘들어요. 음, 자, 맛은 합격됐어요. 이제 이걸로 계속 만들어서 우리 깜짝쇼 하러 출발합시다.
한 통 갈 때 꿀 열 바퀴의 공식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갈아버리죠. 한 통 더 갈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통도 열 바퀴만 기억하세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아, 예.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잠깐 촬영 좀 할게요. 예, 예.
아, 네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어, 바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조금, 조금 이따가 그럼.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어, 저희 부장님이랑 같이
네.
아, 예, 예, 예.
네.
사장님 뭐 드릴까요?
어. 아니, 다름이 아니라 우리 얼굴 안 나오게 촬영해 주세요.
네. 네. 아, 네.
예. 다름이 아니라 그때 그 셀프 인테리어 할 때 도와주고 그 페인트 때문에 자두도 지금 이 년 연속 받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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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아, 네.
그래갖고 뭐 촬영도 할 겸 겸사겸사 있는데,
아, 네. 네. 아니, 사무실 안에 한번 조금만
어?
어?
그,
가방.
어, 어, 저거.
어떡하죠? 사장님, 옆구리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 괜찮아요.
아, 왜?
아,
아, 이거 안 사줘도 되는데요. 아, 예.
아, 그게 이제 그래서 뭘, 뭘 사온 건 아니고 손님, 손님.
네. 네. 추워가지고, 예. 안에 들어가세요. 예.
요, 요 비싸요.
아, 이건 비싸다고 또.
네.
네.
아니, 이게만.
응, 응,
네.
네.
응. 아, 괜찮아.
좁아가지고, 부족해가지고.
아, 괜찮아.
네.
뭐 드릴까요, 사장님?
네.
백백 두 말. 이거 아니.
앉으세요. 예. 아이고, 네.
세 말.
<laughs>
요만만 올려주세요.
네.
아, 아니야. 이제 좀, 좀 손님 한 분 계시니까 좀 가고.
네.
너무 자두 주고 고마워갖고 그냥 하기야.
네, 아, 아니, 아니.
그래서 형이 그 또 요리 유튜버잖아.
네. 네, 요리, 네.
그래서 자두잼하고 또 복숭아가 온 게 있어서 복숭아잼 이렇게 만들면서 그 토스트를 이삭 토스트처럼 만들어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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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점심을 토스트로 좀 끝내긴 그렇지만 그래도 요거 먹고 토마토 주스도 준비했는데, 그리고 요 빵이 홍대 김진환 제과점이라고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식빵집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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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저 잼하고 나중에 이것도 발라 먹어보면 맛있고, 이거 냉동했던 거라서 이제 자연해동 시키면 되거든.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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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게 해서 먹으면 되고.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아유.
너무 짜여진 거 같네.
여기가 좀 추.
<laughs> 아니, 그러지 않아.
네.
그래갖고 그래서 점
네.
요거만 일단 다 해놓을게요. 네, 다 해서
음. 이삭 토스트처럼 싸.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그 잼 갖고 만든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거 나눠서.
네, 예. 아유, 네, 예.
예. 이것 좀 드셔보세요.
하나씩 좀.
어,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
사장님 하나 드셔보시라고
<laughs>
밥도 먹고
해야지.
아, 그래요?
왔는데, 아,
아, 그래요.
아, 간식으로.
사장님 하나 드려요.
네.
맛있겠다.
네.
네, 그래서 아니 자두가
오, 너무 정갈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맛있겠다.
너무 잼 만들어 놓으니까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아니, 아니요. 좋은 거 다. 네.
잼 먹어봐.
아, 아, 자두로, 자두 가지고 잼 만드신 거예요? 아, 네.
어어어어. 어, 그래서
네. 피디님도 형 드셔야 돼.
아, 우리는 먹고 왔지.
<laughs> 이 과장님도 하나 드려요.
야, 이거.
예. 네.
네네네.
응.
어머.
아, 그래서 이게 뭐,
네. 아니, 이렇게 맛있게 해오셨는데 이게 저희가 또 좀 깔끔해야.
네. <laughs>
아, 아니, 그렇진 않아요.
여기가 좀 페인트 가게라서 <laughs> 좀 무수해.
괜찮아요. 아, 그리고 여기 또 혹시 구-,
네.
와.
구독자님들 페인트 필요하시면 여기 페인트킹.
네.
<laughs> 어, 광고 아닙니다.
네.
네.
<laughs> 와서
감사합니다.
네.
오셔서 어, 가치쿡 말씀하시면 잘해 주실 거예요. 예.
네. 다시 치울게요.
토마토 주스.
네.
와.
음.
야, 찐이다, 찐.
찐. 예, 찐이죠, 찐.
네.
백 퍼센트.
네.
토마토 주스.
자.
네.
이야, 잘 먹겠습니다.
예.
가져가도 되는 거죠?
네네.
네.
네네네, 드세요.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너무 감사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요새 계속 갇혀서만 촬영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좀, 네, 요리로 사랑을 좀 전해야
네. 아, 요즘 이제 오픈해서 이제.
진짜 맛있어요.
되겠다.
네. 아, 먹어도 되나요, 지금요?
<laughs> 아, 그럼, 그럼.
웬일이야, 어쩌면 좋아.
네, 아.
음. 이거는 아이들 있으면 주니까
음?
네.
우와, 감사합니다.
그냥 잘라서 주세요.
네, 이대리랑 줬어요.
네, 아이들. 네, 네, 아이들.
너무 맛있대요. 하나
자, 요거는 이제 나중에 빵 자연 해동되면
네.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잼 발라서 드셔보세요. 자두, 와, 진짜 맛있어. 역시 신선한 자두 와서 그런지 자두잼으로 엄청 맛있더라고요.
아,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김천엔 자두.
<laughs>
간단히 드시고 또 점심 또 드세요. 또 빵이라서 죄송하네.
네.
밥을 해야 되네.
아니, 아니요. 형 오셨는데 식사라도 하고 가셔야죠.
아, 먹고 왔어, 먹고 왔어.
예? 예, 아니, 식사하고 하세요.
또 마트 들렸다가 또 뭐 촬영 또 하러 가야 돼서.
음.
아,
자두잼으로 한 거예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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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삭 토스트처럼
자두가 맛있더라.
음,
너무 맛있어요.
만들었는데. <laughs> 예.
제가 종종 봤거든요.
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노래도 잘 부르시고. 네?
<laughs> 어색하지 않아요?
음, 아, 근데 요즘 또 그런 게 약간 트렌드던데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참. 아, 이렇게 아, 소울리스자 말씀하시나?
아, 소울리스.
어.
그거 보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뭐
아, 또 이렇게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뭐 제가 약속합니다.
어, 너무 맛있어요.
어, 잘 먹을게요.
음,
예.
진짜. 아, 토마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아니,
찐이다.
좋겠어요.
아니요, 너무 감사해요.
하나 빨대 하나만 가나요?
<laughs> 어?
네?
어? 어?
빨대 하나. 예. 저, 두, 두, 둘 하나, 하나씩 놔대요, 놔대요.
아, 아유, 뭐, 뭐야, 뭐야, 뭐야. 또, 또 미리 사는겨?
예. 예.
큰일 났네.
예.
보다 바로 또, 또 오셔야 되겠네. <laughs>
아유, 참, 이거 이제 마이크, 마이크 회수하고.
맞아요, 예.
<laughs> 아, 아,
네, 빨대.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저어서 한번 드세요. 예.
예. 그럼 저희 피디님하고 저는
네.
예.
물러가겠습니다. 바쁘신데 감사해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식사라도 하고 가시죠. 예.
아, 아니요, 괜히
네.
요,
또 방해되지.
예.
여기가 요, 요, 요거, 어, 페인트킹 있었는데 어디에요?
여기요.
네. 아, 예, 예.
아, 아, 사마만 있는 게 아니라 저 케이씨씨 뭐 노루표 다 있습니다. 색도 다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맞춰줘요. 오면요, 딱 원하는 색만 딱 찾아오면 여기서 다 조제도 가능하니까. 그럼 이제 바쁜데 저 주일날 봅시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리 고마워요. 아유, 계세요. 네, 아, 오셨는데 식사를 하고 가시죠.
예. <laughs> 아이, 괜찮.
아유. 네.
다음에 또 이렇게 조용할 때
잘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게 이렇게 됐습니다. 슬프죠? 이거 감사하고 잘 먹을게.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런 식으로 처음 하는 거라 되게 어설픈 것도 많고 그럴 수도 있는데 앞으로 많이 개선해 나갈 테니까요. 또 봐주시고요. 이렇게 음식을 해서 저만 먹지 않고 이렇게 나눠줄 수 있고 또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기뻐할 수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이게 훨씬 더 보람차네요. 자, 그럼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안녕.